생활보상으로 보면은 뭐 생활보상이 이제 그 되게 광범위한 내용들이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내용이라고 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뭐 직장 다니고 뭐 이렇게 사회생활 하시고 그런 거에 거의 뭐 절반 이상은 사실은 이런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쵸? 그런 문제를 보통 이제 해결하는 그런 일들이 이제 많잖아요. 근데 이제 이 생활보상이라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주거용 건축물을 제공하는 자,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뭐 어떤 그 농업을 영위했다든지 또는 영업을 영위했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그 잘 평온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뜬금포로 이제 공익사업을 한다 그래가지고 너 나가 뭐 이러는 거야. 그쵸? 뭐 나가. 뭐 그래 나갈 수도 있지. 나라를 위해서 공익을 위한다 그러면 이제 뭐 나갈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현재 내가 먹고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을 그대로 유지를 시켜주면서 나가라 그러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뭐 그래 뭐 먹고 살 거 해주고 뭐 지금 상황이 변화가 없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라에서 하는 일이니까 그래 뭐 그 협조를 해야 되겠지, 이렇게 이제 이 흐름이 이제 그렇게 가죠. 그렇게 가는데 문제는 이게 그렇게 흐름이 안 가고 야 나가 하는데 그럼 나가려면 이제 뭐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근데 야, 네 먹고 사는 거는 네가 해결하고 일단 토지보상법에 일단 강제로 수용해 가지고서 하는 절차가 있으니까 그건 나대로 난 나대로 사업시행자는 난 나대로 해서 그렇게 난 뺏고 갈 테니까 너는 너대로 가라. 뭐 이런 식으로다가 사업시행자가 나오거나 정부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피수용자 입장이나 이 재산권을 박탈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그 뭐랄까 이제 삶을 박탈당하는, 그 자기의 어떤 삶을 부정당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억울한 일입니다. 그렇죠? 억울한 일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 억울한 일을 그 법령에서 모두 보호해 주느냐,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부동산 법제론에서 특히 이제 이런 그 공익사업에 대한 보상 관련된 이 법령에서는 봐도 봐도 좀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번 처음에 이번에 이제 그 토지보상법 우리 그 학술 세미나가 있었어요. 저도 이제 토론자로 참여했는데, 그리고 먼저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한 세 가지 정도의 쟁점이 있었습니다. 쟁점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첫 번째가 그 일주제가 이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손실보상에 대한 검토, 그죠? 이게 아주 중요한, 특히 이제 뭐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시설이라든지 예정공도, 그다음에 도시자연공도의 지정, 뭐 이런 것들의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의 보상들, 이런 것들이 좀 잘 행해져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논제였고요. 두 번째 논지는 뭐였냐면은 고속도로 소음 진동으로 인해서 보상 대상의 범위 또는 특정 영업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이게 뭐냐면은 뭐예요? 이게 보면은 이 촬영장 같은 데 있죠? 촬영장, 스튜디오 뭐 이런 데가 있어요. 이런 데가 있는데, 자, 이런 데도 이게 공익사업이 행해지게 되면 보통 이제 그 부분이 그 드라마 촬영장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게 그 제작 드라마 이런 것들이 보면은 국내 제작 그 금액 이런 걸로 보면은 뭐 총 계약금이 뭐 보면은 뭐 50억에서 200억, 뭐 260억, 112억, 117억 그래요. 한 회당 제작비가 아마 6억 이상 된다고 합니다. 그죠? 6억에서 뭐 7억 정도의 이런 이제 드라마 제작 관련된 거를 하는데, 이런 데가 이제 공익사업에 시행이 되게 되면은 이런 스튜디오는 이제 소음 같은 것들이 굉장히 되게 저거 할 수가 있죠. 큰 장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소음 진동이 있어버리면은 드라마라는 게 이제 조용하게, 또 영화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뭐 시끄럽게 이제 뭐 싸우는 장면도 있지만은 이렇게 이제 뭐 밀실에서 또는 방에서 또는 뭐 거실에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는 이제 그 커피숍 이런 그 모델하우스 같은 데서 이렇게 해서 조용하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죠? 근데 이제 고속도로 이게 소음 진동 막 공사하고 막 그 시끄럽게 하고 막 이래 하면은, 그러면은 왜 드라마 그 제작하는 거는 진짜 어렵죠. 그렇죠? 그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생기죠. 그렇게 되면은 이에 대한 보상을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제 그 일종의 이제 그 소음 진동, 그다음에 뭐 전파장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대표적인 그 물리적 질손실 해서 뭐 간접 침해 손실 이렇게 이런 표현들도 쓰는데, 요새는 이제 그걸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의 보상 이런 걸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오염부동산, 그것도 문제죠. 오염부동산 같은 경우도 스티그마 효과라고 그래서 이게 이제 부동산 이론에서 이제 나오는 건데, 오염된 토지를 보상할 때 그럼 어떻게 이거를 할 것이냐, 이런 문제도 사실은 해결이 나지 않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고, 그다음에 LH 사내 변호사였던 그 양승희 변호사님이라고 그분이 토지보상법제 주요 판례들을 검토해서 이렇게 이제 학술대, 저도 뭐 토론자로 참여도 했는데 이게 뭐 억울하다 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다들 억울하다 뭐 이런 내용인데, 저는 이제 그 한 세 가지 뽑았어요. 뭘 뽑았냐면 첫 번째는 이제 환매권. 환매권은 기본적으로 이제 공익사업을 진행한다고 해서 국민의 재산권을 뺏었는데, 그게 이제 취득일로부터 10년에 이제 환매권 행사 안 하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그게 이제 완전히 사업시행자 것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저도 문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났어요. 작년도 11월 20일인가 26일인가 할 때 작년 말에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나서 올해 8월 달에 이제 개정이 돼서 환매권 행사는 필요 없게 된 날을 고시한 날로부터 10년 이내에 행사하도록. 그러니까 취득일이 한 5년 지났어요. 근데 그때 이제 필요 없게 된 것이 고시됐다. 그러면 이제 이론적으로는 이제 15년 내까지 이제 행사가 가능한 이런 입법을 했는데, 이제 한 가지 의문점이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그 등기부 취득시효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취득에 대한 등기를 하면 사실 그 취득일로부터 10년을 하게 된 이유가 등기부 취득시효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등기부 취득시효가 10년이 경과했어요. 했는데 경과한 이후에 예를 들자면은 뭐 12년 차에 필요 없게 된 것이 고시됐다. 그러면 12년 차부터 10년 이내 행사를 한다. 그러면 이제 22년까지, 취득일로부터 22년까지 되겠죠. 그러면 그 등기부 취득시효 문제는 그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응? 10년 경과했잖아요. 등기부 취득시효 완료하거든. 그 부분은 아직 그 법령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결국 이제 판례 문제로 해결되겠죠. 제 생각에는 취득일로부터 10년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등기부 취득시효는 민법상의 영역이고, 환매권은 공법의 영역으로 봐서 필요없게 된 때로부터 10년 이내, 그러니까 12년이 경과했다. 그럼 다시 10년 이내 행사한다. 그럼 이제 최대 22년 안에 해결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공법상의 영역으로 봐서 민법상 그 등기부 취득시효 적용은 되지 않는다라는 해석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뭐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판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야 결과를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협의의 생활보상은 영세 농민들에 대한 생활보상, 휴직보상, 실직보상이 있고요. 근데 허가 등을 받지 아니한 영업손실에 대한 특례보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농비, 여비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주거 이전비입니다. 주거 이전비. 주거 이전비가 아주 중요한 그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우리 교재 보면 490페이지에서 주거 이전비 관련된 그 판례인데요. 이 주거 이전비 관련돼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요것도 제가 그 토지보상법 연구회 토론자로 하면서 이것도 제가 엄청난 주장을 했는데, 뭐 이거 말고 이제 다른 거, 뒤에 다른 거는 이제 그때 보도록 하고요. 주거 이전비가 금액으로 치면 얼마 안 돼요. 그 금액으로 치면 얼마 안 되는데, 자, 이게 이제 대법원 판례까지 가서 이렇게 한다. 물론 이제 뭐 국선 변호사도 선임을 하고, 이게 1,500, 뭐 2,500, 뭐 1,000만 원, 1,500에서 2,000만 원이 된다. 예를 들면. 그러면 그거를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대법원까지 간다 그러면 소송비로도 다 끝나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문제를 해결되느냐. 저는 그래서 토지보상법령의 이런 생활보상을 강화하기 위해서 가칭 그 손실보상 중재위원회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이런 이제 주거 이전비라든지 이사비라든지 뭐 분묘 이전비라든지 이렇게 아주 간단간단한 것들은, 이런 것들은 그런 중재위원회에서 조정이나 화해 결정으로 해서 즉각 즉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 주는 것이 좋지. 이거 뭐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뭐 야 주거 이전비 강행 규정이다, 공법상 권리로 다퉈야 된다, 이거는 조금 좀 거리가 있지 않나. 우리 현실의 문제에 너무 이게 법이 멀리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국민들을 경제 약자인 세입자들을 보호한다 그러면 당연히 이런 건 토지보상법에서 중재위원회에서 딱 결정을 하면 화해나 조정 결정, 그러니까 재판과 동일한 그런 그 확정 판결 동일한 효력을 부여해서 바로바로 그냥 그 강제집행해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죠. 그게 없어서 좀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쨌든 판례가 있으니까 한번 보죠. 토지보상법 490페이지. 토지보상법은 공익사업에 필요한 토지 등을 협의 또는 수용에 의하여 취득하거나 사용함에 따른 손실에 관한 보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공익사업의 효율적인 수행을 통하여 공공복리의 증진과 재산권의 적정한 보호를 도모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이 법에 근거하여 토지보상법 시행규칙에서 정하고 있는 세입자에 대한 주거이전비는 공익사업 시행으로 인하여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되는 세입자를 위하여 사회보장적 차원에서 지급하는 금원으로 봐야 하므로 사업시행자의 세입자에 대한 주거이전비 지급 의무를 정하고 있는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54조 2항은 당사자의 합의 또는 사업시행자의 재량에 의하여 적용을 배제할 수 없는 강행규정으로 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살살 꼬셔가지고 이제 주택 재개발 사업에서 세입자인지를 꼬셔서요. 뭐랬냐면 포기각서 썼어요. 그렇죠? 포기각서 써가지고 야, 임시 수용시설을 해줄 테니까 너 포기각서 써라. 근데 나중에 이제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뭐예요? 야, 이거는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나 포기각서 써더라도 나한테 주거이전비 줘 라고 하는 그런 이제 판례 내용이 되겠죠. 상당히 억울할 수 있는, 억울해서 끝까지 간 거죠. 결국은 판례가 뭐라고 했냐? 490페이지 주택재개발사업 정비구역 안에 있는 주거용 건축물에 거주하던 세입자 갑이 주거이전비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한다는 취지의 이주단지 입주에 따른 주거이전비 포기각서를 제출한 후 사업시행자가 제공한 임대아파트에 입주한 다음 별도로 주거이전비를 청구한 사안에서 사업시행자는 주택재개발 사업으로 철거되는 주택에 거주하던 갑에게 임시수용시설 제공 또는 주택자금 융자 알선 등 임시수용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할 의무를 부담하는 한편 갑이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54조 2항에 규정된 주거이전비 지급 요건에 해당하는 세입자인 경우 임시수용시설인 임대아파트에 거주하는 것과 별도로 주거이전비를 지급할 의무가 있고 갑이 임대아파트에 입주하면서 주거이전비를 포기하는 취지의 포기각서를 제출하였다 하더라도 포기각서의 내용은 강행규정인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54조 2항에 위배되어 무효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요? 주거이전비를 줘라. 이게 이제 판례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다. 그러니까 주거이전비 관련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 억울한 부분들은 해결해주는, 먼저 이렇게 해결해주는 것이 더 맞지 않느냐, 이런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뭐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쨌든 이게 이제 강행 규정이니까 사업 시행자는 포기각서 이런 거 제출하더라도 반드시 주거 이전비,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그 부동산 관련된 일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만약에 경제약자인 주거 이전비를 안 준다 이러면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줘야 된다. 그렇죠? 최근 판례는 이런 주거 이전비를 주지 않았을 때 다른 보상금은 받았는데 주거 이전비를 주지 않았을 때 명도를 하지 않아도 토지보상법 위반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판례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상당히 그것도 이제 피수용자를 이제 보호하기 위한 대법원 판례의 전향적인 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보고요. 좀만 쉬었다가 또 보도록 하죠.